이렇게 자리를 잘 잡으셨네요.
우리는 항상 시장님 옆에 앉아.
항상 앞에.
우린 일렬이야, 무조건.
야, 진짜 대단하시네요.
여기 방송국 사장님이 바로 나 옆자리였거든.
네.
성민 씨까지만 보고 가셨어.
아, 그렇구나.
가는, 가면서 그렇게 성민이가 좋아요?
<laughs>
<laughs> 사람이 좋아요? 그랬더니 그 유튜브 올려요? 네, 그 채널 이름이 뭐예요?
아,
좀 보게? <laughs> 그러시는.
아, 그렇구나. 감사해요. 저 옷 갈아입고
아유.
예,
네, 가리고
올게요.
그렇죠.
오세요.
네.
예.
네.
올 거예요.
어, 그래.
아유, 오늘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끝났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 화양연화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요.
그러니까 너무
아,
역시 화양연화 좋아.
좋았어.
화양연화 잘,
좋더라.
너무 좋아요.
괜찮았어요?
음,
아, 화양연화가, 이, 원래 장, 자, 요요요 할 때 나왔던
정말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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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라서 무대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저도 많이 아쉬웠거든요. 이번 계, 계기로 더트롯쇼 때부터 뭔가 토탈셋에서도 뭔가, 어, 조, 노래 좋으니까 좀 해보자 이런 반응이어가지고 오늘도 흔쾌히 바꿔주시고, 예, 작가님도 이거, 이거 좋다고 반응이 좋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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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네. 음, 비도 안 오고 정말 좋았어.
설렌꽃도 좋은데,
음,
예,
어, 화양연화가 안
음, 음, <laughs> 음, 음, 좋았어.
다행입니다. 비도 그쳐가지고 오늘 너무 분위기도 좋고, 예, 풀벌레 소리도 너무 예쁘고,
음, 음, 아우, 시원하고 좋았어요.
아, 오늘, 오늘 이사님들, 안녕하세요. 그 인사하니까 나한테 와서, 아우, 반갑다고 악수해 주시고.
<laughs> 참 너무너무, 아니, 토탈셋 회사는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라서 너무너무
<laughs> 어.
음, 음, 아유, 잘 됐어.
좋아요. 음, 뭔가, 예, 무대하는 그 행복함이 좀 많이 커서 요즘에 좋아요.
음, 음, 잘 됐어요.
아, 오늘, 어제 오늘 또 고생하셨어요.
즐겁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쉬셔.
그치? 차가 와야 가고,
예, 저 가는 동안에 좀 자고 이제 가서 육아를 해야죠.
음, 피곤한 것 같아.
음.
눈 주위가 좀 빨개.
아, 눈 주위, 제가 원래 조금 눈 주위가 빨개요. 빨간 편이에요.
음,
그래, 이게 약간 그 뭐라, 그 사, 사주 같은
음.
아, <laughs>
거라고 하던데? 연예인, 저는 뭐 그런 걸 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연예인 사주, 관상, 이런 거? 어,
음, 반상.
그런 그 연예인은 눈 주변이 빨간 사람들이
어, 천상.
오.
연예인으로 잘 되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잘 될 거야, 우리
그래서, 어,
오,
성민 가수님.
뭐 그런 걸 믿는 건 아니지만, 그 말이라도 그 기분은 좋네?
음, 뭐, 그렇지, 뭐, 그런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고맙네요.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어,
맞는 거야.
얘기했어요. 네.
가시오.
가자.
네.
출근하세요.
어,
너무, 제 부인이 돌잔치가 있어요.
또
맞아요. 돌잔치가 있지.
네.
큰 행사가 있다.
그래가지고
<laughs>
축하해요.
일주일 동안은 돌잔치 준비 때문에 이제
본인이 좋아?
예.
또 바쁘게 하고, 그 다음날에 더트롯쇼 있어요.
음,
구월 팔일날 사랑이 따끔을 부르게 됐습니다.
오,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가야죠.
고생하셨습니다.
네.
돌잔치 잘하시고.
육아 출근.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얼른 저 차까지 많이 걸어가시는 거 아니죠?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응.
차 여기 있어요.
오! 어, 럭키.
<laughs> 오빠
갈게요.
또 가면서, 가면.
잘 가.